이유는 있어요.
태전 졸음쉼터.
다른 월드컵을 저거 해서 뭐 하려고. 축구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끝난 다음에 경기장은 어떻게 할 거고. 제가 그런 말합니다. 어차피 해야 될 일이다. 도로도 닦고 건물도 짓고 그런데 이걸 기회로 해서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결국에는 이게 남는 장사다. 당장의 손익으로 보면은 손해보는 것 같지만 넓게 보면은 결국 기반 시설을 구축하고 월드컵이라는 행사를 통해서 하기 때문에 국제적으로 관심도 끌고, 그러니까 이게 국가적으로 좋은 거다 이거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 호나우두를 데려오는 게 뭐 돈을 계산해 보면은 손해일 수도 있지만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새로운 스포츠 산업에 도움이 된다는 얘기죠. 경기장도 그렇고 스포츠 산업이 활발하게 되면 고용이 늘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시는 게 하나 있는데 석유 산업은 고용 산업이다 그러면 석유 산업은 고용하지 않습니다. 석유 산업은 금융 산업이에요. 그래서 고용이 늘지가 않아요. 사우디아라비아가 지금 Made in Saudi Arabia를 할 수 있는 공장이 없는 이상 고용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스포츠 산업이나 이런 걸 하면서 고용이 생기잖아요. 근데 그런 일자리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일단은 동계 아시안 게임을 할 수 있는 나라들이 거의 없어요. 한국, 중국, 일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일단 여기는 눈이라도 있잖아요. 근데 다른 나라 동남아시아에서 동계 아시안 게임 한다는 거 들어보셨어요? 없잖아요. 근데 자꾸만 개최를 하겠다고 후보지가 안 나와요.
약 600m 앞 태전 분기점에서 수원, 용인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그래서 사우디한테 부탁을 한 것도 있습니다. 조직위원회에서. 사우디는 그걸 왜 받았느냐? 역시 산다. 그럼 어디서 하느냐? 사우디는 사막만 있느냐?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아니죠. 새롭게 신도시 개발을 하고 있는 홍해변 네옴 그쪽에는요, 산이 있는데 산에 눈도 내리거든요. 근데 물론 적설량이 스키를 탈 수 있을 만큼 아니기 때문에 인공 눈을 만들어야 될 겁니다. 그런데 그거를 하면서 2029년에 경기를 개최를 하고 그러면서 그쪽 지역을 새로운 관광 산업 단지로 발전시키겠다. 이게 사우디아라비아가 가지고 있는 그림이죠. 성공적으로 개최를 노력하겠죠. <laughs> 정권의 사활이 달린 문제거든요. 아예 못하고 말지 하고 끝날 문제가 아니라 사우디아라비아의 대외 신인도 그리고 강력하게 추진해온 빈살만의 체면에 완전히 먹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성공시키려고 네옴이라는 말은 새로운 미래.
약 300m 앞 태전 분기점에서 수원, 용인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 네옴은 프로젝트가 신도시인데 이 크기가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태전 졸음쉼터죠.
서울시 44배 정도.